빨대컵에, 빨대컵에 분유 잡을, 담을 거야. 이거 분유거든, 분유? 빨대컵에 분유 넣었어. 빨대로 마셔. 우리 젖병 떼는 거야. 젖병 떼는 거야. 할 수 있어?
그러다가 에어컨이 하나둘 보급되기 시작한 곳이 바로 몸이 약한 사람들이 있는 병원이었습니다. 특히 갓난 아기들이 태어난 신생아실 같은 경우에 여름에 너무 더우면 아기들이 정말 힘들었는데 에어컨이 에어컨이 없으면 이 너무 더운 곳이라 가지고 일하기가 힘들었겠죠.
왜?
싱가포르 같은 경우에는 옛날에는 너무 더워가지고 아침에 잠깐
분유야. 뱉지 마. 젖병에 먹는 거랑 똑같아.
그런데 에어컨이 개발되면서 사람들이 시원한 일터에서 온갖 계산, 관리, 문서처리, 돈거래
와우. 분유 나오는 거야. 여보, 얘 똥 싼 거 같아. <laughs> 서울우유. 우유 마시는.
안녕.
음.
엄마 얼른 오래. 갈까?
깜깜해졌다.
이 제목이 뭐였지? 이영수, 이시, 영수,
한 번 더. 한 번 더. 그렇지. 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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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 만세! 으아! 코 어딨어, 코? 어. 동굴이 여러 개라고?
여기 일 동굴 입구로 돼 있잖아.
아.
동굴이 세 개가 있대.
근데 원래 동굴을 가려면 숲속을 지나야 되는 거지?
그치. 동굴이 원래 숲속에 있지.
그래서 지금 동굴 피아 가는데 이렇게 먼 거지?
그래서 이렇게 산책로까지 마련해 놓은 거지. 텃밭도 있고.
이야. 신기해? 우리기.
우리 아기 호랑이 뛴대.
호랑이다, 호랑이! 또! 곶감 줄게.
와.
뒤에 막 해파리도 있어요.
여긴 동전이 가득 있어.
아, 거기도 던지고 행운을 비는 건가 봐. 귀신고래가 소원을 들어주는
아빠 뭐라고 쓴 거야? 어. <laughs> 와. 고래. 아, 뭐라고?